오늘 이 점등식을 많이 기뻐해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비와 행복을 느낄 수 있다면 나누고 또 함께하면 그 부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이곳 동성로 야외 무대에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점등식에 환호도 많이 보내주시고 박수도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점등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점등에 함께하실 내빈 여러분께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한불교조계종 제9교구 80총림 동화사 주지이신 덕문 스님이십니다. 여러분 이동하실 때 큰 박수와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산 스님, 대한불교진각종 대구교구청장이신 정효 전사님, 대구 사원주지연합회 회장이신 성진 스님, 대한불교 대구종무원 백령사 주지이신 법웅 스님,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주지 수진 스님, 한마음선원 대구지원의 김종구님, 계속해서 대구불교 총연합 신도회장이신 유병선님, 제9교구 80총림 신도회장이신 손창수님, 대구시 경제부시장 김현창님, 새누리당 대구 달서병 주당 국회의원이신 조원진님, 새정치민주연합 국회의원 대구 북구을 지역위원장이신 홍일랑님, 대구시의회 의장이신 이동희님, 대구시 교육청 교육감 우동기님, 그리고 중구청장이신 윤순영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자, 이제 곧 범종의 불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사부 대중께서는 제가 시작이라고 외치면 함께 불, 법, 승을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이 동성로에 있는 모든 분들께서 주목하실 수 있도록 큰 소리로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좋습니다. 자비와 그리고 안녕과 우리의 희망을 기원하는 범종의 점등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작! 불, 법, 승! 점등해 주십시오. 불기 2559년 부처님 오신날 달구벌 점등식. 올해도 온 세상에 부처님의 자비로움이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범종의 점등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함께 점등에 참여해주신 내빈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연합 합창단의 축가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셨기 때문에 노래를 알고 계시는 분들께서 함께 따라 부르셔도 좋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달구벌 점등식 연합 합창단의 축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 이 점등식을 축하하는 토즈의 축하 무대 잠시 뒤에 대한불교청년회 대구지구의 율동 한마당이 준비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더 뜻깊고 의미 있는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자, 무대에 계신 분들만 따로 하시는 게 아니고 오늘 여기 계시는 사부대중 여러분 모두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내빈께서도 함께 해주실 수 있는 아주 쉬운 율동입니다. 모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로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다리 살구나무 정자로는 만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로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별나는 콩밭은 왜 아니 놀고 아주까리 고개는 왜 여는가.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2015년 부처님 오신 날 달구벌 점등식 목동도 야외 무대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전국 재난의료공단의 의료진의 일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여러분 다 같이 더 큰 소리로, 더 큰 동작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아리랑 고개에다 주막집을 짓고 정든 이 모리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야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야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점등식을 축하하는 축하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모두 박수 치면서 맞춰주세요. 꽃이 아름다운 부처님 오신 날 모두가 하나 되는 행복한 축제의 날. 꽃비가 흩날리는 룸비니 동산에 소망을 가득 담아 어둡게 비추어내 행복한 관등놀이 온 세상 자비의 빛 즐거운 관등놀이 아름다운 연등이 불면 우리란 슬픔 달래주신 부처님 크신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기쁨 나눠주신 부처님 따스한 사랑에 감사합니다.
온 세상 자비의 부처님 오신 날 모두가 하나 되는 즐거운 축제의 날, 내 마음 아름다움을 연등불 밝히며 삼재의 힘든 일로 등불 아래 흩어지네. 행복한 번듯거리 온 세상 자비의 빛 즐거운 번득거리 아름다운 연등 이 물결 우리 슬픔 달래주신 부처님 이끄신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기쁨 나눠주신 부처님 따스한 사랑에 감사합니다. 즐겨보세 관등놀이 손에 손에 연기 들고 소망 남은 고생 눈물 하늘로 달려보자. 즐겨보세 관등놀이 손에 손에 연기 들고 소망 남은 고생 눈물 달려보자. 온 세상 자비에.
자, 이렇게 동성로 야외 무대에서 범종 점등식을 봉행했습니다. 여러분, 인간에게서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예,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욕심이 가장 무서운 거다. 그리고 때와 장소 없는 분노, 그리고 영적 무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부처님 오신 날에 즈음해서 우리 모두가 등과 함께 마음을 좀 평안하게 가지면서 배려하고 나누는 그런 행복과 자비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계신 모든 분들이 부처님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바라는 마음으로 사랑합니다를 제가 부처님이라고, 여러분 모두가 부처님이시니까 부처님이라고 외치면 사랑합니다라고 큰 소리로 하트와 함께 마무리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부처님! 고맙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자, 그리고 야외 무대 주변에 쓰레기가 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자비와 나눔을 말씀드렸었는데 불자답게 내가 버린 쓰레기가 아니더라도 주변을 정리하고 자리를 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5월 2일부터 5월 5일 화요일까지 금동교 신천분지에서 달구벌 관등놀이가 준비가 됩니다. 또 5월 9일 토요일에 두류 야구장에서 연등회와 연등 행렬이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그 뒤에 학장님 여러분, 그 밑에 쓰레기 한 번만 좀 주워주세요. 깐장이 한 번만 좀 주워주세요.
네, 촬영 동시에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네. 자, 연속하겠습니다. 감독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예. 자, 다 됐죠? 네, 촬영, 예, 네.
감사합니다.
비 온다, 빨리, 빨리.